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2019년도 7월달 각 별자리별 전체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카드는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 2019년 7월달 사수자리 분들의 종합운세입니다. 이번 달 사수자리 분들은 활기차고 희망을 가지고 있는 모습의 카드가 제일 먼저 나왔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뭔가 상황이 바뀌면서 좋아지는 모습을 예상을 해볼 수 있는 카드가 나와서 한동안 조금 힘든 상황이 지속되어 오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한다면 이번 달에는 상황이 좋아질 수 있다, 상황이 바뀔 수 있다 이런 모습을 얘기를 해줍니다. 새로운 정보 또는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면 상황이 나아질 수 있는 모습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상황이 힘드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정보를 듣게 되는 것들, 또 누가 도움을 주는 것들, 이런 부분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공부를 하시는 분들 큰 변화 없이 상황이 쭉 유지되는 모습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지난달과 비슷한 상황이 유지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가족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서로가 서로의 의견을 들어주고 중재해주고 그리고 조언을 해주는 모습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가족 구성원들 중에 뭔가 힘들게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많은 얘기를 통해서 내가 답을 찾아주는 그런 상황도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연인이 있으신 분들 이번 달 연인과의 관계는 멀어지는 모습, 이동하는 모습, 움직이는 모습을 얘기를 하고 있어서 둘 사이에 거리감이 조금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서로의 감정적인 부분에 있어 잘 통하지 않는 모습, 마음이 잘 맞지 않는 상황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연인과 함께 여행을 떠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그 여행 상황이 우리의 관계를 힘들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연인이 없으신 분들 이번 달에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운은 이번 달에 어딘가로의 이동을 통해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잘 맞고 서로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좋은 관계의 인연이 예상되기 때문에 바쁘게 움직이거나 어떤 상황의 변화, 이동 이런 상황 속에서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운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을 시도해 보시고 움직여 보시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나와 마음이 잘 맞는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7월입니다.
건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힘들거나 어렵지 않은 좋은 긍정적인 모습의 카드가 나와서 아프거나 힘든 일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혼하셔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배우자와 굉장히 마음이 잘 맞고 무언가를 함께 서로 해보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보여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마음이 잘 맞고 소통이 잘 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배우자분과 이번 한 달은 매우 즐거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함께 무언가를 시도해보는 모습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어서 취미생활을 같이 즐기시거나 무언가를 같이 배우는 그러한 시작 단계로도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투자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이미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 이번 달에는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손실, 손해를 얘기를 해볼 수가 있어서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신중한 선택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 달에 새롭게 무언가를 해보려고 투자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는 운이 좋지 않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고, 어떠한 소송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진행 중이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그 소송을 통해서 이득을 보기는 힘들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동, 움직임이 관한 부분에 있어서는 빠른 이동과 움직임을 나타내주는 카드가 있어서 이번 달 이동, 움직임, 이사 또는 여행이 빠르게 전개되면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빠르게 상황이 움직이는 것은 내가 준비가 안 되거나 그때그때 어떤 상황을 대처할 수 없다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어서 상황을 단계별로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 이번 달에는 굉장히 강한 모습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사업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이끌어 나가실 수가 있고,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가 리더가 돼서 끌고 가는 그런 프로젝트, 그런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일의 성공적인 결과를 보실 수가 있다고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좋은 운이 들어오는 한 달입니다. 주변 사람들 간의 관계, 친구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싸움을 의미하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권 다툼을 얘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직장 동료와의 관계에 있어서는 서로 배려와 양보가 필요하겠지만 그런 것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다툼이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친구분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이번 달에는 조금 시끌시끌한 모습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2019년 7월달 사수자리 분들의 종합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이번 한 달도 풍요와 행복이 가득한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